룩이 지금 휴양지인데? 선글라스 하나로 지금 휴양지가 됐어.
어때? 약간 비치로. 안녕하십니까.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입니다. 제가 저번에 더블유 이일삼이라는 code name의 차량 보여드렸던 거 기억하십니까? 네, 바로 이 벤츠 E클래스인데요. 제가 또 이 오너 평가를 찾아봤거든요. 이 승차감부터 하차감, 연비, 그리고 디자인까지 뭐 하나 빠뜨리는 게 없이 전부 만족스럽다. 이렇게 완벽한 차량이 단돈 삼천칠백삼십만 원에 준비가 됐습니다. 바로 보시죠. 벤츠 E클래스 오 세대 E 이이공 D 아방가르드입니다. 벤츠 E클래스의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주로 소개해드렸죠. 하지만 오늘은 아방가르드. 이 아방가르드 하다의 이 시각적 표현 디자인을 딱 해놓은 게 바로 이 벤츠 E클래스 아방가르드 모델 아니겠어요? 심지어 색상도 이리듐 실버예요. 이리듐이 딱 보시면은 아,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제가 선글라스까지 끼고 왔잖아요.
핑계는
<laughs> 아니, 지금 이거 번쩍번쩍하지 않아요? 너무 번쩍거려서 내가 눈을 뜰 수가 없는데?
저 눈 감고 찍고 있어요 지금.
<laughs> 자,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아방가르드 모델답게 이렇게 커다란 그릴에 커다란 엠블럼이 빡 하고 박혀 있고요. 그리고 그 양옆으로 날개 쫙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 차량이요, 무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상태가 얼마나 좋을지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자, 헤드램프 켜고 올게요.
느낌 있게 내려줘요. 무슨 느낌인데?
몰라. <laughs> 화보 감성. 짠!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팔십사 개의 엘이디가 딱 들어가 있는데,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multi-beam 엘이디라고 써져 있습니다. 두둔! 직렬 사기통 천구백오십 씨씨 디젤 후륜구동, 최고 출력 백구십사, 최대 토크 사십 점 팔, 연비 십오 점 일입니다.
여러분, 이렇게 후면 딱 왔는데 와, 테일 램프가 예술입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은하수같이 이렇게 세 줄 쫙 가 있는데 여기가 되게 약간 다이아몬드 박아놓은 것처럼 진짜 세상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. 이게 바로 아방가르드 아니겠습니까? 자, 트렁크 열어볼게요. 자, 트렁크입니다, 여러분. 뭐 보면은 뭐 굉장히 넓죠. 뭐 이, 이렇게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홀짝
도도도도도도.
도도도도도도 홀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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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짝. 약간 이렇게 선글라스하고 로브 입고 이렇게 딱 있으니까 뭔가 캘리포니아 감성 있지 않나요? 아, 자유분방 이렇게 약간 차, 차 트렁크에서 이렇게 쉬는 거지. 이게 또 아방가르드니까 이게 또 이 감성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수원 켈리.
<laughs> 수원 켈리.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역시 벤츠는 실내 디자인이 최고다. 여기 보시면 진짜 약간 곡선으로 아주 둥글둥글 뭔가 곡선의 이 우아함을 아주 잘 표현해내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이렇게 뭔가 이 파도를 연상시키는 이런 곡선, 이런 우아함. 자, 여기 시트 역시 전동 시트 돼 있고요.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 라이트 이렇게 딱 눌러주고 움직이면은 여기 조수석에 이런 시트를 내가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. 짜잔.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되게 살짝살짝 움직이고 있는데 <laughs> 되게 섬세하신 분이셨다, 전 차주분이. 그리고 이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. 그리고 paddle shift도 이렇게 땅땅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하게 달리고 싶다 하시면 여기 땅땅 아시죠? 그리고 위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딱 들어가 있는데 얘도 역시나 이 내비게이션 딱 키면은 목적지 방향 이렇게 탁탁 앞에서 바로 알려줍니다. 모드 한번 바꿔봐야죠. 이렇게 들어가면은 에코, 컴포트, 스포츠, 스포츠 플러스, 심지어 수동까지 있습니다. 모니터 보시면은 또 이 클러스터랑 이렇게 쫙 연결이 돼 있어서 이 뭔가 이 모던함까지 딱. 또 어디 보자 한 김에 우리 후방 카메라 봐야죠. 짠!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짱 나오고 있고요. 넓게 보는 버전, 살짝 좀 좁게 보는 버전, 이렇게 두 가지 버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벤츠 엠블럼이 딱 여기 가운데 딱 들어가 있는 이 시계 역시 딱 들어가 있으면서 짜라란! 항상 마지막에 피날레는 우리 선루프 한번 열어볼게요. 으아! 아, 필요해. 선글라스! 이렇게 선루프까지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선루프 짠 하면 아이 눈부셔. 이렇게요.
여러분, 제가 이렇게 딱 있는 거 봐도 편안해 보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뭐 legroom 말할 것도 없고요. 다리 이렇게 쭉 뻗어도 됩니다. 이 헤드룸도 뭐 낙낙해요. 으, 비좁아 숨 막혀 이게 아니라 그냥 낙낙함, 여유로움 그런 감성입니다. 그리고 이쪽 뒤쪽 보시면요, 뒤쪽에도 이렇게 엉뜨 탕탕 들어가 있고요.
음.
이 블랙과 이 ambient light가 딱 만나니까 뭔가 약간 야성미 넘치지 않나요? 섹시한 남자 느낌? 수염 막 그 칼로 밀고 있을 거. <laughs> 그 전동 면도기 말고 이렇게 막, 막 싹싹싹 막 그 shaving cream 해가지고 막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리고 이 armrest 보시면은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 조그만 공간 준비돼 있고요. 네 명이 앉아가기에는 굉장히 이 공간이 넓습니다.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공일공 팔오팔삼 삼삼삼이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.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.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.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아였습니다. 안녕! 안녕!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팔월 십팔일이고요. 십칠 년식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칠만 이천팔백오십팔 킬로미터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삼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. 영업이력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